1800조 첼시, 시작합니다. 첼시는 볼 컨트롤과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블루스의 심장, 밸런스, 김 패스 추가로 받고, 램파드랑 드롭받는 중거리와 위치 선정을 받습니다. 원톱의 드맨, 10카입니다. 공민은 램파드, 둘다 양발자원 사용하셨고, 스피드 빠른 건 드맨, 골결, 슈퍼워, 중거리 확실하고, 연계가 좋은 램파드, 커브 드리블, 볼컨 잘 나오는데, 둘다 드리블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죠. 헤더 몸싸움 든든한 드맨 램파드는 헤더 아쉽죠 드맨다 아크로바틱 드록바 800조 램파드 240조 윙어는 페드로와 조콜 둘다 양발입니다 양발이 많은 첼시고 스피드 나오지 페드로는 중거리가 너무 낮다 조콜은 중거리 플레이 될거고 짤패시아 크로스 커브 능력이 좋아서 가마차기랑 크로스 플레이 잘되죠 헤더 몸싸움 안될거고 스태미너130 중반대는 나옵니다 둘다 라인 브레이커업 페드로 60조 조콜 37조 블란치는 애쉬양과 발락. 발락 오랜만에 본다. 둘다 스피드 빨간맛은 나오는데 발락이 너무 느려요. 중거리 플레이 될 거고 패스 능력치도 이상 없는데 둘다 커브가 1티어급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수비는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애쉬양 체이서, 발락은 파이터. 애쉬양 31조, 발락은 238조. 센터백은 드사이랑 카르발류. 스피드 충분히 나오고 뭐 패스도 잘 뿌려줄 거고. 수비력을 보시면, 든든한데, 드사이 몸싸움이 상당히 좋죠. 두명다 체이서, 드사이 14조, 카르발류 96조. 풀백은 벤치로이가 리스 제임스. 흡피드는 오고 짤패, 시야, 크로스 커브 다 좋긴 한데, 제임스가 시야가 좀 떨어지긴 합니다. 수비력은 딱히 걱정 없는 두 선수. 두명다 체이서, 벤치를이 20조, 리스 제임스 55조. 골키퍼는 완전 고급여. 체우를 쓰셨네요. 능력치가 상당히 좋은데, 잘 막을지 봅시다. 키가 196, 가격은 2조 7천억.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 4둘둘 하나하나. 굴리트, 쿠르투아가 없는 첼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Since you got me out 1,800조 사용하기 힘듭니다. 드맨, 램파드, 에시앙 발락. 드 사이까지 이어지는 이 묵직함은 역습습이 힘들고 전개도 힘들고 첼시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네덜란드 뭐 엄청 묵직한 팀을 사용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케인을 쓸때 답답함을 이렇게 첼시를 쓸때 느껴집니다. 그냥 속도 살리는 거는 패드로 조콜, 사이드 열고 그냥 크로스플레이. 하거나 뒤로 빼서 중거리를 때려야 되는데 발락은 돈값을 아예 못합니다 200조가 넘는데 공격 수비할 때 그냥 돈값을 못해요 네, 별로인 선수고 드사이도 역동작 계속 걸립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체으도 급여 20위를 줬는데 급여만큼 못 막아줍니다 프루투아랑 굴리트를 안쓴 첼시는 성능을 좀안 챙기겠다 라는 감성을 원한다 요런 느낌이 났던 첼시였습니다